안녕하세요. 과학을 쉽게 이지하게 안내해줄 이지에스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구의 자전으로 나타나는 다양한 현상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구의 자전이란 무엇일까요? 우리가 살고 있는 거대한 지구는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자전축을 중심으로 회전하는데 이를 자전이라고 합니다. 자전축은 약 이십삼 점 오 도 정도 기울어져 있고 그 축을 중심으로 하루에 한 바퀴를 돕니다. 이십사 시간 동안 한 바퀴 삼백육십 도를 도니까 한 시간에는 십오 도를 도는 셈이에요. 이 속도는요, 우리는 느낄 수 없지만 무려 시속 천육백칠십 킬로미터, 초속 사백육십 미터라고 합니다. 자전의 방향은 서쪽에서 동쪽인데 아래 그림을 보세요. 화살표 방향으로 서쪽에서 동쪽으로 자전하게 됩니다. 그 자전으로 인해 다음과 같은 현상들이 나타나요. 먼저 첫 번째로 천구에서 별의 일주운동입니다. 지구를 중심으로 주변 하늘을 거대한 가상의 구라고 생각하는 것이 천구인데요. 그림을 볼게요. 그 천구에 별이 딱 붙어서 마치 하루를 주기로 한 바퀴 지구 주위를 돌고 있는 것처럼 느끼는 겉보기 운동을 바로 일주운동이라고 합니다. 겉보기 운동은 실제 운동이 아니라 지구의 관측자가 볼 때 나타나는 천체의 상대적인 움직임이에요. 지구 위의 관측자는 실제로 지구의 자전으로 인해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동하고 있지만 마치 그 반대로 별들이 동쪽에서 서쪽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현상이죠. 예를 들어 우리가 버스를 타고 갈 때 우리는 앞으로 가지만 창밖의 나무는 뒤로 가는 것처럼 보이는 것과 같은 원리예요. 지구의 관측자가 어느 방향의 하늘을 보느냐에 따라 별의 이동 모습은 조금씩 달라지는데요. 자전축 위에 존재하는 북극성을 중심으로 북쪽 하늘에서는 별이 반시계 방향으로 어, 동쪽에서 서쪽으로 가는 것으로 보이고요. 동쪽 하늘에서는 위로 뜨는 모습, 남쪽 하늘에서는 수평, 서쪽 하늘에서는 아래로 지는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두 번째로 이와 마찬가지로 달과 태양 역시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는 일주운동이 나타납니다. 이 모든 것이 실제 지구가 자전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겉보기 운동입니다.
세 번째로 낮과 밤의 생성입니다. 지구가 자전하면서 태양을 마주보고 빛을 받게 되는 앞면의 경우는 낮이 되고요. 태양을 등지게 되는 뒷면의 경우는 밤이 되어서 하루의 낮과 밤을 모두 보는 것, 그것 역시 자전에 의한 현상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로 인공위성 궤도의 서편 현상입니다. 지구 주위를 일정한 궤도로 돌고 있는 인공위성이 지구의 관측자 눈에는 서쪽으로 편향돼 보이는 현상이에요. 그림에서처럼 처음에는 인공위성이 A 지역 위의 궤도에서 위치하는 것으로 관측되지만 지구가 서쪽에서 동쪽으로 자전함으로 인해 인공위성이 한 바퀴 회전하고 다시 돌아왔을 때는 B 지역 위에서 관측되는 현상입니다. 수업 마무리를 해볼게요. 지구가 자전축을 중심으로 서쪽에서 동쪽으로 하루에 한 바퀴 도는 현상을 자전이라고 합니다. 지구가 자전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 네 가지를 잘 이해했다면 오늘 공부는 성공입니다. 첫 번째, 천구는 지구를 중심으로 하늘을 거대한 가상의 구로 생각한 것이었는데 이때 별이 북극성을 중심으로 하루에 한 바퀴 도는 현상을 일주운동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달과 태양 역시 지구의 자전 방향과 반대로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는 일주운동이 나타났습니다. 세 번째, 하루 중 낮과 밤이 생기게 되고, 네 번째, 인공위성의 궤도는 그대로이지만 지구가 자전하기 때문에 인공위성이 동쪽에서 서쪽으로 편향되어 보이는 서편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오늘 공부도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